흰 구름 뭉게뭉게 피한 하늘에 아침에 명랑하게 솟아오른다. 손에 손 마주 잡은 우리 어린이 발걸음 가볍게 찾아가는 길 즐거운 여름학교 하나님의 집. 아, 진리의 성경 말씀 배우러 가자. 메아리 메아리 메암 메암 숲에서 울며 우리도 랄랄랄라 노래 부른다. 배우는 시간 시간 너무 재밌어. 웃음이 얼굴마다 넘쳐 흐른다. 즐거운
즐거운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집.
아, 희망의 성경.
아, 희망의 성경 말씀 배우러 가자.
모이면 서로 서로
모이면 서로 서로 친구가 되고 약하던 우리 마음 튼튼해진다.
약하던 우리 마음
사랑이면 세상도 평화에도 사랑의 어린이를 길러내고 즐거운
사랑의 어린이를 즐거운 여름학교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집.
아, 사랑의 성경 말씀.
아, 사랑의 성경 말씀 배우러 가자.
사주이고 샬롬팀입니다.
왜 샬롬인가요? 왜 샬롬이죠? 아, 화목하기 때문에. 네, 이해했습니다. 자, 조원 설명 주세요. 조원들이 누구신가요?
어, 저희 팀에는 서성진 목사님이 계시고요.
서성진 목사님 계시고요.
제가 이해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려워요. 조명 안내를
어, 저는 목소리가 큽니다. 상관없습니다. 어, 역시 마이크를 많이 다뤄보신 분은 다르군요. 하세요.
어, 이강국 집사님도 계시고 새로 오신 백창호
자, 그럴 때 이렇게 자신의 이름이 나올 때는 이런 센스.
백창호님도 계시고 김상호 집사님도 계시고 박진아 집사님도 계시고 최우식 집사님도 계시고
와우!
김수현 저도 있습니다.
막 그리고 구호를 외쳐주세요. 자, 얼마만큼 단합된 구호가 나오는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잠깐만, 우리 멋진 집 그거 뭐냐, 권사님들, 집사님들 가립니다. 우리 청년만 앞에 있고 집사님 안으로 들어가세요. 안으로 들어가세요. 네. 자, 구호 준비!
구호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시작.
어머, 너무 있잖아. 내성적인 우리 아이를 앞에 세워두니 참 재밌네.
자, 카메라 바라보면서 뚫어드리자.
자, 앞에서 다 호박 생각하고 있네.
자, 고개 숙이지 말고 파이팅!
자, 레디 액션!
아, 네, 저희 조는 리시 조이고요. 오, 제발!
자, 왜 리씨인가요? 왜 리씨인가요?
그냥 그렇게 했어요.
아, 그냥? 오케이. 그냥. 아, 마이너스 십 점. 그냥 마이너스 십 점. 자, 조언 소개해주세요.
저희 조는 일단 강창수 집사님이시고요. 신호도 신호도 목사님 왜 안 해줘요? 빨리 해요, 빨리. 오, 오, 다 기억하겠어. 다 기억하겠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이명수 권사님이시고요. 최준원 집사님이시고요. 제발. 목소리 크게.
자, 귀정근.
마이크.
다른 말이 없어요.
아, 아, 아. 그리고 김중혁 집사님, 강윤성 집사님, 김종문 성도님, 여기 여기. 그리고 이원희 교원님.
자, 구호 준비.
우리 여호와 여호와.
어머, 여기 앞에서 은근 이죠. 오케이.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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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아니야, 구호 준비!
시작!
저희, 저희 팀은 제자 하몬인데 이 하몬이란 뜻이 같이 협력해서 선을 이루고 또 같이 이제 같이 협력해서 즐겁게 일, 그 즐기자라는 뜻으로 제자 하몬이라고 지었고요. 인원수 조원은 배성원 장로님, 김민호 장로님과 그리고 김태철 집사님, 집사님, 송동일 권사님과 김남선 집사님과 그리고 천정희 집사님입니다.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호 시작하겠습니다.
구호 준비!
구호 준비!
어, 자, 파이팅을 미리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호 준비!
자, 구호 준비! 시작!
너!
나! 우리는 사랑의 하모니!
어, 네, 참신. 참신. 어, 정말 여기가 몇 조였지? 우리요, 이 조. 아, 이 조? 잠깐만, 이리. 인가요?
저 저보다는
어, 완전 한쪽으로 몰아주다, 이거. 네. 몰아주기 저이스. 오케이.
저희 조는 제가 조장이고요.
어, 예.
나상식 성도님, 나상식 성도님, 이다영 전도사님, 양혜민 집사님, 송남경 권사님, 권만규 장로님, 박서연 집사님.
구호 준비해 주시면 돼요. 구호 준비! 두 번째!
오, 웃으면 안 돼. 웃으면 안 돼. 오!
자, 잘하셨습니다. 못 봤지만.
오케이. 똑같지만 잘하셨습니다. 비방죄.
이연타.
제자의 뜻은 예수님 사랑하고 제자교회를 사랑하는 제자로 구성된 돌아와서 제자조이고요. 구성은 정다선 성도님, 이수아 권사님, 신영화 권사님, 김성선 성도님, 김효성 집사님, 김순례 권사님,
자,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준비.
구호 준비.
백십으로 가겠습니다. 백오 다운! 다운! 백이! 백오! 백육! 자, 하나 더 들어가야 합니다. 그럼 하나 더 들어갑니다. 안 돼! 자, 소리 지르지 말고 드세요. 오 점짜리 문제입니다. 이 사람은 성경에서 이렇게 표시하고 있습니다. 의로운 사람이고 의로운, 아, 발음이 안 됩니다. 의로운 사람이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 땡! 자, 땡! 자, 두 번째로 넘어갑니다. 두 명이 틀렸으니까 두 번째. 땡! 자, 소리를 기회를 줬으니까 다 틀렸으니까. 자, 여기다 한번 질러봐요. 누구? 의로운 사람이라고 기록되어 있어. 자, 어, 누구? 여기 질러봐. 아니야, 그거 질렀잖아. 아까 땡 했는데? 자, 두 번째, 사 점짜리. 주의 사자가 형통한 경험이 있다. 자, 의로운 사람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고 주의 사자가 형통하였다. 빙고. 자, 이것은 마태복음 육 장 십팔에서 이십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몇 조였더라? 어, 우리는 예수 예수라고 이름을 많이 부르잖아요. 예수의 이름의 뜻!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원할 자, 오케이. 그리고
자기 백성을 구원하고
어디에서?
그 그들의 죄에서.
자, 어머, 십 조 가져가네. 자, 예수라는 이름은 마태복음 일 장 이십. 검색 안 돼요. 검색 안 돼요. 검색 안 돼요. 검색 안 돼요. 어, 다섯 장이야. 그 좋아. 신약에는 몇 장 그러면? 신약에는 몇 권 있을까? 자, 구약이 아니라 신약에 그런 네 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렸냐면, 아, 나 오늘 꼭 이번에 성경 한 권을 다 읽을 거야 그러면서 딱 봤더니 한 장짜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나 한 장, 어, 잠깐만, 한 장을 읽어야지 그랬는데 그 한 장도 다 못 읽었대래면, 그래서 나의 그 오만함 이러면서 회개하면서 했는데, 자, 그러면 구약에 있는 그 한 장짜리는 뭘까요? 구약에 있는 한 장짜리. 땡. 어, 뭘 들어가? 아, 아니구나. 미안해. 둘, 셋! 어머, 어머니, 목사님이 제일 빨랐어. 하나, 둘, 셋! 그래서 내가 아까 몇 점을 준다라고 했
자, 준비! 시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앉지 마, 앉지 마.
계속 줘야지.
계속 줘라. 자, 서 있어. 그렇게 내려갈 필요 없어. 오케이, 오케이.
손, 자, 손, 손 안 됩니다. 손 안 됩니다. 경고 한 번 들어갑니다. 경고 두 번 들어갑니다.
자, 주는 사람은 앉지 마. 주는 사람은 앉지 마. 주는 사람은 앉지 마. 주는 사람은 앉지 마세요.
자, 손 대지 마십시오. 손 대지 마십시오.
자, 이거 누르주세요. 이거 누르주세요.
자, 떨어진 거 다시 가져갑니다. 자, 부부 입 맞추면 안 됩니다. 여보세요, 뭐 하세요, 부부가 지금? <laughs>
자, 주는 사람은, 자, 주는 사람은 서 있어. 왜 또 주는 사람이 내려가?
앉는 사람이 앉아.
주는 사람, 그렇지. 주는 사람은.
주는 사람이 앉아야 돼요. 앉는 사람이 앉아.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
사모님은 서 있고.
자, 자리를 바꾸세요. 맨 끝으로 가세요, 차라리.
사모님은 서 있어. 어.
그래. 자리를 바꿔. 조금만 하면 되는 거니까. 어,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아직 한 개도 안 왔어?
아, 난리 벗고덕이다. 뭐나, 뭐나, 뭐나. 안 돼, 안 돼.
자, 손 대면 안 됩니다. 손 대지 마시고.
다치겠다, 다치겠다. 안 되겠다.
맨 마지막 오시라 그래. 맨 마지막 바꿔. 맨 마지막으로 오시라니까. 정말 아, 받아가지고 내려오면 되는 거니까, 그냥. 네, 한, 자, 됐습니다. 한 개 성공. 한 개 성공. 다시 갑니다.
손대면 안 돼, 손대면 안 돼. 경고 두 번이야. 하나, 하나 차감 들어가.
어머나, 일부러 두 단계를 넘어서 두 집사님.
자, 두 개 성공. 세 개. 하나, 둘, 셋.
둘, 셋, 넷, 다섯.
시간 초과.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어땠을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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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나 모르겠다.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아홉. 하나, 둘, 셋. 네, 하나 모르겠다. 하나, 둘.